여러분 안녕하세요. Welcome back MS Auto Garage South Korea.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단순한 자동차 리뷰가 아닙니다. 바로 최신 모델 중 하나로 전세계 자동차 애호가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 차량을 깊이 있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디자인, 퍼포먼스, 그리고 안락함까지 모두 담아낸 완성형 패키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부터 시작해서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세부적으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첫인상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전면부의 라디에이터 그릴은 크고 강렬한 형태를 띠고 있으며 최신형 LED 헤드램프와 어우러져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차체의 라인은 공기역학적 설계가 반영되어 있으며 공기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 부드럽게 떨어지는 루프 라인이 인상적입니다. 측면부에서는 알루미늄 합금 휠이 차량의 고급스러움을 강조하고 있으며 휠하우스의 넓은 공간감 덕분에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후면부는 입체적인 tail lamp와 고급 크롬 마감이 조화를 이루어 낮과 밤 모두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최신 세대의 powertrain을 탑재하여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것이 아니라 효율성과 정숙성까지 고려했습니다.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두 가지 옵션이 제공되며 가솔린 엔진은 강력한 마력을 자랑하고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연비와 친환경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제로백, 즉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5.8초 정도로 스포츠카에 뒤지지 않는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변속기는 8단 자동 변속기를 채택하여 부드러운 변속감을 제공하고 동시에 스포츠 모드에서는 날카로운 반응성을 보여줍니다. 주행 모드 선택 시스템을 통해 사용자는 컴포트, 스포츠, 에코 등 상황에 따라 최적의 driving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제어 방식으로 도로의 요철을 세밀하게 흡수하여 승차감을 높여주며 고속주행 시에는 차체를 단단하게 잡아 안정성을 강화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고급스러움의 끝을 보여줍니다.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입니다. 두 화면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최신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완벽히 연동됩니다. 스마트폰 무선 연결, 음성인식, 그리고 내비게이션 시스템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는 언제든 편리하게 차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좌석은 천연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전동 시트 조절은 물론 통풍과 열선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특히 장거리 주행 시 허리를 잡아주는 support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피로도를 최소화합니다. 뒷좌석은 넓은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하며 가족 단위 탑승객도 안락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마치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생생한 음향을 제공해 주행의 즐거움을 한층 더해줍니다. 차량 내부의 모든 소재는 친환경적이며 은은한 ambient light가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안전성 부분도 놓칠 수 없습니다. 이 차량에는 최신 ADAS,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가 적용되어 있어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자동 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 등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자동 주차 시스템이 있어 주차가 어려운 도심에서도 손쉽게 차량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충돌 테스트에서도 최고 등급을 획득하며 탑승자 보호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가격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다양한 trim으로 제공되며 기본형 모델의 시작 가격은 약 42,000달러, 한화 약 5,500만원 부터 시작합니다. 고급 옵션이 추가된 full 패키지 모델은 약 65,000달러, 한화 약 8,500만원에 달합니다. 물론 가격만 보면 다소 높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제공되는 성능, 안전성, 고급스러움, 그리고 첨단 기술을 감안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와 비교했을 때 동일한 사양을 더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한다는 점에서 가치가 더욱 돋보입니다. 종합적으로 이 차량은 외관 디자인에서부터 강렬한 인상을 주며 퍼포먼스는 driving의 즐거움과 안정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실내는 최고급 재료와 최신 기술이 결합되어 안락하면서도 스마트한 공간을 제공하며 가격 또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모델은 젊은 소비자층부터 가족 단위 고객, 그리고 프리미엄 시장을 원하는 분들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완성형 차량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Welcome back MS Auto Garage South Korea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리뷰가 차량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최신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앞으로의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알찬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